맛있어. 너무 맛있어버려. 여러분, 오늘은 월요일인데 저는 아침부터 피부과에 가려고 준비 중입니다. 제가 머리를 감고 나면 이 정도로 완전 부시시해지거든요. 그래서 머리만 피고 후딱 피부과에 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제모를 받는 게 있는데 저는 오늘 공복 운동을 못 해가지고 피부과까지 걸어서 1시간 거리거든요. 그래서 거기까지 걸어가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저 진짜 그 피부과가 걸어서 편도로 1시간 거리거든요. 그래서 거기 갔다가 제모 받고 1시간 또 걸어왔어요. 그래서 오늘 만보를 오전에 채웠습니다. 오, 두유군. 제가 기대하고 있다고 했던 컬리 음식이 이건데, 아니 제가 이 포두부 말이를 해먹어보려고 포두부를 샀었는데 약간 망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사봤어요. 이게 이 한 팩에 7,500원인데 나쁘지 않은 그런 가격인 것 같아요. 안에는 요래요. 오. 약간 해파리 냉채 소스여가지고 더 맛있어요. 맛있겠다. 원래 여기에 와사비를 넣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오이만 올려서 먹을게요. 지금 시간은 참고로 8시 반입니다. 완전 늦은 저녁이에요. 잘 먹겠습니다. 얼음을 넣으니까 비로소 여름 같아졌어요.
완전 여름의 맛 그 자체. 끝! 2000개 하면 진짜 이렇게 땀이 <laughs> 장난이 아니에요. 저는 얼른 씻고 오겠습니다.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제가 오늘 일정이 있는데 약간 바빠가지고 오늘은 한 그릇에 다 때려 먹는 그런 음식을 해먹을 겁니다. 국자 같은 스푼으로 한 스푼 계란, 그리고 참치. 아, 뜨거워! <laughs> 완성! 이야. 엄마가 해준 두릅장아찌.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이 레시피. 여러분, 저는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렇게 웨이브까지 넣은 메이크업이 진짜 오랜만인데 늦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빨리 나가봐야 됩니다. 맨날 회사 갈 때만 메이크업을 하다가 이렇게 고데기까지 완벽하게 한 메이크업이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가지고 뭔가 제 얼굴이 약간 낯서네요. 근데 아까 밥을 엄청 든든하게 먹어가지고 지금 기분이 좋아요. 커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제가 오늘은 어떤 일정이냐면 제가 이 영상이 올라가고는 아마 끝나 있겠지만 제가 다음 주 월요일에 카쇼라에서 에스트라 출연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거 사전 미팅이 있어가지고 사전 미팅하러 아모레퍼시픽으로 갑니다. 그래서 엄청 떨리기도 하고 그것 때문에 사실 다이어트 하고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미팅 잘하고 올게요.
Step one, wake up early, gonna rise with the sun. Step two, get some good, some food in you. Step three, think real.
여러분, 저는 지금 집에 왔습니다. 정말 짧지만 재밌었어요. 저는 갈 때 분명히 엄청 든든하게 챙겨 먹고 갔는데 갔다 오니까 또 출출해가지고 빨리 밥을 해 먹어야겠어요. 이렇게 끼니 중간에 저는 영양제를 챙겨 먹는데 다이어트 할 때 영양제 챙겨 먹는 게 진짜 중요하잖아요. 다이어트 하다 보면은 약간 필요한 영양소가 충족되지 못해가지고 그 결핍이 나타나는 게 되게 확연히 눈에 보일 정도로 심한데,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는 특히 영양제를 더 잘 챙겨 먹는단 말이죠. 그리고 요즘 한창 더워지고 있어가지고 햇빛도 너무 뜨겁고 해가지고 피부도 그렇고 이 머릿결도 그렇고 특별히 더 관리에 신경 써야 되는 그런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요즘에 이 비타민을 챙겨 먹고 있거든요. 요거는 옛날부터 되게 맛있어가지고 예전부터 계속 챙겨 먹던 그런 비타민이에요. 이거 되게 맛있어가지고 끼니는 안 먹어도 이 젤리는 챙겨 먹는다면서도 막 인스타에도 자주 올리고 그랬었는데 녹십자 웰빙에서 딱 마침 연락이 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요게 헤메코 젤리라고 해가지고 네일, 헤어, 스킨 요렇게 세 가지에 되게 탁월하게 좋은 그런 영양제인데 이게 비오틴이랑 비타민C가 중점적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영양제거든요. 이게 젤리 하나가 그 레몬 하나 먹는 거랑 똑같다고 해요. 우리가 아무리 막 레몬이 좋다고 해도 막 하나를 막 먹을 순 없잖아요. 근데 요거는 하루에 두 알 먹는 건데 이거 하나에 레몬 하나를 먹는 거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이게 신맛은 아니고 약간 라즈베리 맛이에요. 블루베리랑 라즈베리랑 그리고 적당히 새콤달콤한 맛. 진짜 젤리 애호가로서 저 젤리에 나름 진지한데 이거 식감도 너무 완벽하고 그냥 일반 비타민 젤리처럼 물컹한 식감이 아니에요. 진짜 맛있어가지고 저 이거 하루에 두 개만 먹는 게 너무 아쉬울 정도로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또 다이어트 하면서 영양소가 좀 부족해지면서 바로 즉각적으로 나타나는 게 약간 피부가 약간 푸석해지거나 헤어가 푸석해지거나 그리고 네일 여기가 되게 건조해지거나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나타나는데 그런 것들을 이제 한 번에 케어해주는 그런 영양제인 거예요. 비타민C는 워낙 미백이나 항산화 이런 걸로 유명하고 여기 들어있는 비오틴은 비타민 B7인데 이게 염증으로부터 피부를 좀 보호하는 역할을 해줘가지고 트러블 케어 이런 거에 되게 좋다고 해요. 근데 이 비오틴이 헤어나 네일 이런 거에 되게 윤기나게 해주고 영양소를 많이 공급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가지고 여자들이 챙겨 먹으면 특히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이거를 되게 꾸준히 챙겨 먹고 있다 보니까 다이어트를 막 하고 있어도 네일이 푸석해지거나 이런 머릿결에 있어서 푸석해지거나 이런 걸 전혀 못 느끼고 있는데요.
아, 요거 한 통에는 69미가 들어가 있어가지고 하루에 2개씩 먹으면 총 한 달, 딱 한 달 동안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분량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한 달 동안 꾸준하게 챙겨 먹으면 여기에 비타민 C랑 E 그리고 아연까지 있어가지고 면역 관리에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런 영양제가 또 아무거나 막 챙겨 먹으면 안 되고 확실한 거, 제대로 된 거 이런 걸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요거는 근데 HACCP 인증이랑 그리고 되게 까다로운 TGA 인증까지 받은 그런 영양제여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판매가 가능한 제품이라고 해요. 호주가 자외선이 세다 보니까 이렇게 헤어나 네일 그리고 피부 이렇게 관리하는 영양제들이 되게 유명한데 특히 이 헤미코 젤리가 호주에서도 인기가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벌써 <laughs> 이렇게 한 통을 다 비우고 또 두 번째 까서 먹고 있는데 규동이들도 이거 손 자주 가는 책상이나 뭐 식탁 이런 데다가 두고 계속 먹어보세요. 식후에 먹어도 되고 끼니 전에 먹어도 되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잊지 않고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아, 그리고 요거 규동이들만을 위한 히든 링크도 제가 쫄라서 받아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것도 더보기란에 적어놓을 테니까 이거 영양제에 관심 있는 규동이들은 꼭 할인가로 히든 링크를 타고 가가지고 할인가로 구매를 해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거 비타민도 먹었겠다 밥을 만들러 갈 겁니다. 여러분, 이거 에스트라에서 라이브 방송 한다고 챙겨주신 케이크인데 이거를 조금 먹어보려고요. 저는 다이어트를 하고 있긴 하지만 선물 주신 건 너무 감사하니까 한 입 먹어봐야겠어요. 뭐야? 안에가 완전 노래요. 이거 무슨 케이크지? 맛있다. 약간 오렌지 크림 같은데? 진짜 생일에 케이크를 먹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 케이크를 먹으면 행복하기 때문이죠. 저녁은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 왔어요. 요게 제 최애 닭가슴살이거든요. 요거 진짜 부드러워요. 이렇게는 안 보이겠지만 엄청 살이 부드러운데 이거 제가 회사에서 먹고 빠져가지고, 그리고 쿠팡에서 이 유러피안 샐러드가 되게 부드럽다고 들어가지고 한번 사봤고요. 그리고 시간이 늦었지만 오늘 커피를 한 잔도 안 마셔서 커피까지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아, 맛있다.
양상추보다 부드러워가지고 진짜 훨씬 맛있어요. 이게 이 닭가슴살도 진짜 진짜 부드러운데 얘 야채도 부드럽고 그리고 아보카도도 원래 부드러운 음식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부드러운 끝판왕의 샐러드예요. 전 사실 샐러드를 진짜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로 꼽을 수 있는데 뭔가 그거를 느꼈던 게 한 옥스포드에서 한 일주일 넘게 살았던 적이 있는데 그때 샐러드집이 마땅한 게 없는 거예요. 정말 서브웨이 말고는. 런던도 그랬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샐러드 파는 데가 많이 없다 보니까 진짜 초록색을 거의 먹기가 힘들었어요. 뭐 거의 나물 이런 게 있는 것도 아니니까. 이 샐러드가 다이어트 음식을 떠나서 그냥 이 fresh함이랑 뭔가 이렇게 식감이 있고 이렇게 생 재료를 그냥 먹는 느낌의 그런 음식이 없다 보니까 이게 너무 그리워지는 거예요. 아, 샐러드를 진짜 좋아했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지금도 너무 좋아해요. 맛있어요. 제가 편집을 하는데 너무 배고파서 간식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참고로 지금은 12시고 간식을 만들어 먹으려고요. 그냥 이렇게 먹기 편한 크기로 잘라주시고 이거를 이렇게 붙여줍니다. 에어프라이기 170도에서 5분 구워줄게요. 짠! 꺼내면 이런 느낌입니다. 완전 쫄았죠? 이게 쪼그라들었어요. 한밤중 야식쇼. 이거 완전 맥주 안주인데요. 진짜 간만에 필 꽂혀가지고 오후 오전 4시 새벽까지 편집을 하다가 잡니다. 이거는 시간이고 20분 했고 1224개 탔어요. 원래 2000개 채우려고 했는데 제가 네일아트 예약이 있어가지고 여기까지 합니다. 근데 이렇게만 했는데도 이렇게 땀이 진짜 뻘뻘 나요. 이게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stepper가. 그래서 빨리 씻고 밥 먹을 겁니다.
빠르게 씻고 쿠션만 빨리 두들기고 밥 먹으러 왔어요. 왜냐면 제가 네일샵까지 걸어갈 건데 네이버 지도상으로 거기서 1시간 반이 걸린다는 거예요. 예약 시간이 지금 1시간 50분 정도 남았거든요. 그래가지고 후다닥 간단하게 냉장고 털어가지고 밥을 먹을 예정입니다. 낫또 유통기한 지나도 괜찮겠죠? 안 돼! 이렇게 간단하게 먹을게요. 이렇게 불도 없이 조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부추를 이렇게 가득 얹어줍니다. 와, 완벽해. 여기다가 조금 싱거울 수 있으니 간장 반 스푼 올려주고 참기름도 0.5스푼. 완벽하다. 여기다가 명란 김까지 해가지고 이거 명란이 붙어있는 김이거든요. 여기까지 해서 먹을 겁니다. 이 질퍽질퍽한 식감이 진짜 노른자 넣고 하니까 너무 살아나가지고 진짜 맛있네요. 이게 부추를 넣으니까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식감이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근데 부추 없으신 분들은 약간 쪽파나 이런 거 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준비 다 마쳤고 선글라스도 껴줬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 진짜 선글라스 안 끼면 걸을 수가 없거든요. 짠! 예쁘다. 여기 약간 실버 엠보가 있는 디테일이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깔꼼스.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후다닥 샤워하고 이제 막 오늘 네일샵도 걸어서 갔다가 올 때는 두 정거장 전에 내려가지고 걸어왔거든요. 그래가지고 걷기도 진짜 많이 걷고 하니까 너무 피곤한 거예요. 근데 제가 이번 주에 꼭 스스로에게 지키고자 하는 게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딱 4시, 3시 이때쯤에 진짜 너무너무 졸렸던 기억이 나요. 근데 회사에서는 낮잠을 잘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 인턴 끝나면 진짜 일주일 동안은 맨날 맨날 낮잠을 자야지? 이게 저의 인턴 끝나고의 위시리스트였는데 그래서 이번 주에는 맨날 맨날 낮잠을 자는 걸 좀 잃어볼까 해요. 그래가지고 전 지금 샤워하고 잠옷으로 갈아입고 잘 준비를 마쳤고 1시간 자고 일어날 거예요. 너무 행복해. 여러분, 저는 그러면 5시까지 1시간만 자고 오겠습니다. 벌써 행복해요. 오늘의 저녁은 콩국수입니다. 약간 자취생이 웬 콩국수 할 수도 있는데 그 콩국물 없이 콩국수를 만들 수 있는 레시피가 있어가지고 만들어 볼 거예요. 쿠팡으로 이걸 시켰어요. 이게 이 국물 만들 때 딱 반모만 필요하다고 하는데 쿠팡에 반모짜리가 파는 거예요. 그래갖고 완전 자취생을 위한 쿠팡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샀고, 그리고 여기 무가당 두유, 그리고 요거는 라이트 누들입니다. 풀무원에서 나온 건데 이게 병아리콩으로 만들어가지고 글루텐 프리는 당연하고 지방이 0%래요. 그러니까 탄수화물도 6g, 2%고 식이섬유가 8%, 그리고 칼슘이 12%, 철분이 4% 이런 식으로 되게 영양성분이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 팩을 했을 때 20칼로리 밖에 안 합니다. 이렇게 꽤나 곱게 갈렸어요. 짠. 와우, 맛있겠다. 깨까지. 어제 먹다 남은 만두 3개 또 데웠어요. 짠! 얼음까지 띄워가지고 이렇게 완성을 했고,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만두 데워왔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그냥 꼬들꼬들한 면인데 약간 굵기나 이런 거는 옥수수 면인데 약간 거기서 좀 더 꼬들꼬들해졌다? 근데 어제 먹었던 해초면보다는 덜 이렇게 꼬들꼬들하고 약간 면 요리 먹을 때 좋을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냉국수 요리 해 먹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진짜 여름 다이어트 레시피로 딱이에요. 저는 모닝 필라테스를 끝나고 왔고 이제 밥을 먹을 겁니다. 원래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유산소도 하고 밥도 먹고 가려고 했는데 제가 오늘이 진짜 한 6개월 만에 필라테스였는데 그래서 좀 쌤이 스무스하게 해주시지 않을까 하고 그냥 공복으로 갔는데 진짜 오늘 불태우고 왔고요. 그래서 단백질 위주 식단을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재료는 요러합니다. 요거 라이트 누들이랑 이거는 해초민 거기 면 살 때 들어가 있었던 메밀소바 소스예요. 그리고 낫또. 이게 유통기한이 한 이틀 정도 지나가지고 얼른 먹어야 됩니다. 그리고 운동 갔다 왔으니까 단백질도 좀 챙겨 먹을까 해가지고 요거까지 해가지고 만들 거예요. 이 소스를 원래 희석해서 먹는 건데 그냥 먹으면 또 쯔유간장에 비벼 먹는 느낌으로 비벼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어머! 안 돼! 맛있겠다. 낫또를 쫙 가지고 이렇게 먹을 겁니다. 이거는 제 식탁을 차지한 파란 꽃들. <laughs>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이 낫또 때문에 입안을 진짜 가득 채워주는 그 맛이랑 이 비빔 소스도 약간 쯔유 그런 베이스잖아요. 그래갖고 너무너무 잘 어울리고 이 대파를 넣기 너무 잘했어요. 식감이 좋고 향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낫또랑 파 한가득 해가지고 이게 안에가 이렇게 엄청 바질 페스토 크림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진짜 맛있어요. 저희는 테라스룸으로 예약을 했거든요. 근데 약간 요렇게 파릇파릇한 느낌이에요.
와,
저는 어니언 스프랑 부라타 치즈 이렇게 시켰어요. 너무 맛있는데? 딱 세 숟갈만 먹어야겠다. 그리고 많이도 시켰는데 이건 고구마 프라이고 요거는 이제 새우 관자 오일 파스타예요. 이렇게 먹을 겁니다. 여러분 여기가 진짜 분위기 너무 예쁘고 그냥 우연히 와봤는데 사진도 진짜 너무 잘 나와. 맛있어?
메론. 메론이 그냥 맥맛이 아니야.
맛있다. 새우 관자. 너무 맛있어 버려.
너무 맛있어? 간장?
근데 대체적으로 조금 간이 짜다.
응, 간이 세.
부라타가 너무 맛있어.
맛있는 불었어요?
풍미가 대박이야. 고구마 프라이는 맛이 없을 수가 없는데 이게 약간 고구마 프라이에다가 약간의 꿀까지 발라가지고 약간 마탕 느낌이야.
어, 맞아. 아까 토종꿀이라 그랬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어.
우와, 얘들아, 고마워.
<laughs> 소원 빌어. 아, 축하해.